요 며칠 동안 차를 보낸다고 정신이 없었는데, 그랜저 S.
그랜저.
마음이 지금 생각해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지금 유자차 개러지 차들이 요즘 뭐 썰물 거의 뭐 다 나가요.
헤이딜러 나빠요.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사실은 오늘은 또 새 식구를 하나 데리고 왔어.
아니 잠시만, 우리 EV6 레이 모닝에 이어서 또 데리고 왔다고 차를?
네. 근데 차를 두 대를 보내고 나서 새로운 식구를 영입을 하고 싶은데 너무 고민이 많아.
네. 아, 고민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차들을 선택을 해야 되나, 나올 차들을 선택을 해야 되냐, 시간이 조금 틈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내 신발이 되어줄 녀석을 하나 찾아왔어요.
대기텀. 어떤 차인지 너무 궁금한데요.
바로 이 차입니다.
아, 유감독의 픽을 받은 큰 차. <laughs> 잠시만, 이거 스파크 아니에요?
<laughs> 스파크.
아, 저는 스파크인데 이거는 연식이 좀 됐는데.
한국 이름으로는 마티즈. 트랜스포머에서 처음 공개가 됐지, 컨셉 카를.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진짜로 나올까 했는데 그때 당시에 양산이 되면서 굉장히 히트를 쳤던 모델이지.
그 트랜스포머 안에서도 색깔, 그 초록 색깔, 제 기억상 초록 색깔, 빨간 색깔인데 그 두 명 쌍둥이가 나와가지고 막 그 장면으로 인기가 많아서 그 당시에 원래 대우 마크를 달고 나왔었잖아요.
초록. 그치.
근데 이 쉐보레 마크로 튜닝을 하시는 분들이 꽤 됐다.
그렇지. 요게 나오자마자 요걸로 막 바꿔가지고 도대체 이 차의 정체는 무언가 <laughs> 해가지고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그 모델입니다.
네. 그렇죠.
유자 유자 유자차.
물론 당근으로 딱 뜨자마자 가자 해가지고 진짜 딱 10분 만에 콜 해서 샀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콜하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샀는데 보면은 군데군데 세월의 흔적이 있고 요런 앞쪽, 뒤쪽, 뒤쪽, 더 뒤쪽 색깔은 조금씩 달라요.
네. 아, 그라데이션이네요.
네, 우리가 항상 똑같은 색깔을, 원톤도 중요하지만 요즘은 여러 가지 색들을 좀 조합해서 타기도 하기 때문에
근데 뭐 나쁜 콜로 도장을 한 것 같진 않아요.
네, 나쁘지는 않습니다.
네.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순정 휠, 윈스톰이라든지 이런 차들이 이런 식의 휠을 많이 했지.
근데 타이어 상태가 꽤 좋은 것 같아요.
타이어가 19년 34주 차에 만들었네요. 5년 됐네요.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는 빵꾸 땜빵인데?
네, 지렁이 한 마리. 연식은 있는데 많이 안 탔거나 중고로 끼웠거나 둘 중에 하나, 그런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고요.
끼었거나.
11년식이니까 13년 됐는데 외판 상태 멀리서 눈을 살짝 감고 보면 괜찮아요. 일단은 또 유색이기 때문에 세차만 잘해주면 오래된 티는 안 난다는 거, 그게 또 장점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스파크의 LT 모델, LT 모델이면 한
이렇게 트림, 네, 한 중급 정도?
중급 정도 아마 될 거예요.
네. 보면은 뭐 라이트 같은 것들도 뭐 여기 오래된 차들은 누런데 그런 느낌까지도 아니고.
그렇지, 뭐 사고 나서 싹 갈았거나.
네, <laughs> 그렇겠죠. 예.
그리고 이때 최고 디자인의 정점이었던 이 문짝 뒷문에 손잡이가 있어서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은 자, 뒤로 타세요 하면은
아, 그쵸. 그쵸.
이거 어떻게 타야 되는 거야?
그쵸. 그 당시 그렇지.
이랬던 거. 그러니까 전체가 큼직큼직한 디자인으로 돼 있어 가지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 괜찮았었는데 이때 모닝한테는 밀렸던 모델이긴 합니다.
저기 뭐 어디 태웠나요, 저기는?
아, 요거는 이 뭐지?
아, 지워집니다.
<laughs> 다행이네요.
캠핑 가서 숯을 좀 피워가나. 숯을 피워?
<laughs> 네?
아, 없습니다. 아, 깜짝 놀랐네. 전체적으로 깔끔해요, 그냥.
나쁘지 않아요. 잠깐 관리를 안 한 차 같긴 하지만
타다가 한 몇 개월 그냥 냅둔 거 정도. 가죽 상태 이 때는 있는데 가죽 상태는 괜찮고 앞좌석도 몇 개월 동안 청소 안 한 느낌 바뀌지 험하게 어디가 나가 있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때는 지우면 되는 거니까. 네. 저희가 진짜 바로 들고 와서 바로 찍는 거기 때문에.
예, 완전 생짜 그대로.
네. 썬팅하고 안 뺐어요, 이거 종이를.
이것도 한번 벗겨내고 새로 썬팅을 한 것 같아, 느낌이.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런 부분들. 아, 새똥.
아, 이거는 바로 세차를 해야 되네.
아, 새똥.
이거는 우리가 떼가지고 뭐 스프레이로 뿌려도 되고.
옛날 차들 이렇게 자존심이 이렇게 깁니다. 엄청 길어요. 이거 자동 세차하려면 떼야 돼. 옵션은 얘가 굉장히 특이한 이 오토바이식 계기판 클러스터, 후방 카메라는 없어. 기본 오디오 들어가 있는데 오디오가 쓰레기예요. 아무리 맞춰도 진짜 쓰레기예요.
<laughs> 이거는 뭐예요, 근데?
요거는 동전 넣는 거.
아, 와.
이 전차주분께서 이 동전을 주고 가셨기 때문에 이런 거.
아, 그래요? <laughs> 서비스야?
옛날에는 동전 이렇게 모아두는 게 이게 이거거든. 이거 돈을 제법 많이 주셨어. 600원. 그리고 요거 보면 계기판이 <laughs> 아기자기해.
아, 그러네요.
나름 이퀄라이저 있고 계기판 있고 컵홀더 있고 응따 있고.
아, 옹따까지.
요게 참 이쁘긴 한데 여기 형광색 뭐 하늘빛 이런 건데 요거 라이트는 나가 있더라고, 전구는.
두 개가 나가 있다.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뭐 한번 끼우면 되니까.
근데 저 오토예요, 에어컨이?
오토 나름 고급.
와. 그 엄자차도 오토가 아닌데?
진짜?
네.
엄자한테 얘기하지 마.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엔진을 한번 봐야지.
아, 엔진룸. 엔진룸 또 기가 막히죠.
자, 여기 보면 데코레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와.
아, 이거 보면은 조금 방치해 둔 느낌이 쫙 있고 안 탔다는 거지. 이런 거는 먼지하고 비하고 막 들어왔던 게 이렇게 많습니다.
그쵸. 아. 벨트가 상태가 좋더라고요.
벨트 이쪽은 상태가 괜찮고 냉각수는 좀 오래된 듯한 느낌이 납니다.
네.
배터리 녹색 배터리도 괜찮고.
배터리는 오래된 느낌 안 나지 않아요? 그 라이트도 보시면은 여기 플라스틱이 되게 괜찮거든요. <laughs> 사고차인가?
<laughs> 사고차 풀고 한 흔적은 없어.
흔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고 내역? 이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모닝이랑 저번에 비슷한 느낌?
양옆에 오다 가다 좀 받치고 그런 느낌.
그 연습 범퍼카 그런 느낌으로. 네.
자, 그러면은 13년 된 차는 느낌이 어떤지 한번 잠깐 달려보겠습니다. 이제 안에 탑승을 했는데 그냥 뭐 아기자기한 느낌이고, 아, 일단 더우니까 시동부터. 시동. 배터리 새 거야. 제네레이터 괜찮은 것 같고, 시야가 생각보다 앞유리는 굉장히 넓을 줄 알았는데 앞유리는 좀 좁아요.
스포티합니다.
경사가 많이 져 있어 가지고 공간을 많이 늘리기 위해서는 이 cab forward 스타일, 최대한 앞쪽으로 거주 공간을 이제 내밀어내는 게 이 디자인의 핵심이었던 것 같고, 양옆에 창이 엄청 넓어요.
네.
더워서 바람 소리는 좀 납니다. 일단 달려. 피자국 아니지?
커피자국, 커피자국.
일단 달려보겠습니다.
소리가 스포츠카 아닙니까?
소리가
오, 예.
방음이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소리가 팍팍 들려요.
어우.
이게 응답성이 팍팍 꼽히는 그런 응답성은 아니에요. 근데 힘은 또 없게 느껴지진 않아. 밟는 만큼의 속도를 내려면 울부짖으면서 막 가야 된다는 거지.
우리 모닝 가져왔을 때랑 비교하면 느낌 어때요?
모닝보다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어, 차가.
아,
이렇게 밟더라도 소리는 쫙 올라가면, 이거 보통 스포츠카에서는 한 150은 가야 되거든?
<laughs> 이제 60이다.
이제 60. 차선을 변경하더라도 그렇게 불안하진 않아. 경차 치고.
아, 경차 치고도.
예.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이 깜빡이조차 이렇게 돼 있는 걸 보니까 이 당시에 이걸 디자인하신 분이 한국 분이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나도 그렇게 알고 있는데.
되게 이쁘다, 지금 봐도. 약간 오토바이 같은 느낌 드네요.
그러니까 오토바이의 모티브를 가지고 와서 이렇게 적용을 시켰다고 하더라고. 자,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풀악셀. 와, 60km까지 가는데 한 10초 걸리는데?
와, 이게.
아, 친구. 아, 같은 등급의 같은 모델.
근데 이거는 확실하게 모닝보다는 가속이 좀 느린데요?
모닝은 더 가벼운 느낌이고 얘는 조금 무거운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더 무거운 느낌.
소리가 그렇게 듣기 싫은 엔진음은 아니야. 또 소리만 높아.
그러게요. 그건 또 그래요.
<laughs> 에어컨을 끄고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자, 달려보겠습니다.
와.
터질 듯하게 밟았는데 50km 나오네요.
<laughs> 엔진이 슈퍼차저 소리가 나는데요?
솔직히 밟으니까 터지지 않을까라는 <laughs> 걱정은 있었는데 터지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에어컨 켜고 50, 60 이 정도 선에서는 나쁘지가 않아. 10 몇 년이 된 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컨디션이 예전 같지는 않겠지.
우리가 산 가격 있잖아요?
그치.
그 가격 치고는 정말 나름 괜찮네요. 지금 차에서도 담배 냄새 그런 것도 안 나고 그냥 오래된 차 냄새예요.
네. 부품 자체 이런 게 노후화됐다는 느낌도 없고 핸들도 깔끔해요.
맞아요. 트림 같은 것들도 보면은 긁힘 그런 거 없고 이 정도면 되게 양호한 컨디션 아닌가 싶거든요?
이거 좀 중고차 사는 거는 그래도 좀 잘 사는 것 같아, 항상.
운빨이 좀 있다, 일가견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거를 마나님 좀 싫어하겠지?
아, 이게 약간 이거 존버용이잖아요.
이건 좀 보지.
유자 유자 유자차.
요것도 손볼 때가 뭐 조금 조금씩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고쳐가면서 마티즈의 느낌은 어떻는지, 동네 마실용으로 과연 150, 200 이렇게 사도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더 재밌는 마티즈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